예, 다이와 레오브리츠 오백 엠티 모델입니다. 어, 제가 점검을 해보니까 아이씨 모듈이나 모타 쪽은 이상이 없는데 지금 우리 어, 지금 우리 손님하고도 지금 제가 통화를 해보니까 줄 풀림이 많이 늦고 횟수도 많이 늦다고 말씀하시거든요. 지금 돌려보면 스풀 회전이 굉장히 늦습니다. 아마 핸들도 굉장히 뻑뻑하고요. 예, 일단 제가 오버홀 작업하고요. 어, 베어링하고 다 점검하겠습니다. 내부 상태는요, 지금 아마 오버홀 작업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안에 상당히 구리수도 많이 경화대가 있고 이물질도 상당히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세척 작업을 완료했고요. 어, 스풀 쪽에 기어 산들은 이상 없습니다. 뭐 부식이라든지 어, 스크래치 같은 건 없고요. 상태는 좋아 보입니다. 예, 모터 기어도 마찬가지로 어, 상태 좋아 보이고요. 음, 예, 그리고 지금 내가 제가 내부 상태를 보니까 오일류가 상당히 많이 풀어진 것 같아요. 지금 요 안에 지금 본체 안쪽에 보면 제가 뭐 이렇게 닦을 정도로 이렇게 지금 오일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습니다. 예, 피니언 기어는 부식 없고요. 상태 좀 좋아 보입니다. 약간의 마모는 있지만 뭐 전체적으로 상태는 양호해 보이네요. 예, 드라이브 기어도 음, 마모 없고요. 부식 안 보입니다. 아, 상태는 대체적으로 좀 양호해 보이네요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예, 이제 회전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잘 되죠. 스풀, 스풀도 역시 회전 아주 좋습니다. 예. 예. 예, 세척 작업 완료됐고요. 안에 내부에 오일류가 상당히 많은 걸로 일단 제가 보였거든요. 외부에서 그 오일을 함부로 많이 주의하면 베어링 이런 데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고장의 원인이 되니까 오일은 좀 외부에서 어, 주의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